본문은 하나님이 처음으로 거룩하게 만드신 일곱째 날 안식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25장에서 성막을 만들라고 설계도를 주셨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람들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그들에게 부어주시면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죠. 그리고 이제 성막의 마지막 단계죠. 그것은요, 성막의 결론에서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요, 창세기 2장에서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출애굽기 16장 2절, 그리고 20장 8절, 그리고 오늘 또다시 안식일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 주제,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는 것이 이 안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새벽 시간에 다 다룰 수는 없지만 가장 핵심적인 그 안식일에 대해서, 그리고 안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흥미로운 것은요, 12절 말씀과 똑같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요, 출애굽기 1장에서부터 오늘 본문 앞까지요, 총 6번이 반복되어진다는 겁니다. 가장 처음이 출애굽기 6장 10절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똑같이 말씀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요, 14장 1절, 16절, 16장 11절, 25장 1절, 30장 11절, 31장 1절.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 12절에 일곱 번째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째까지 여러 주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일곱 번째 다시 말씀하셨을 때 그 주제가요, 안식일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의도적인 것인지 아니면 강조하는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하게 안식일을 지금 강조하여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식일의 과정을 보면요, 창조의 과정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모세에게 사람을 세우서 성막을 만들게 하셨죠. 그리고 일곱 번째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안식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어떻습니까? 6일째 창조를 마치시고 일곱째 안식하셨는데요. 이 구조가 창세기의 그 창조 기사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은 그냥 쉬는 개념이 아니라 창조의 질서가 이 안식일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창조의 질서에 순응하면서 사는 법을 깨달아야 합니다.
실제로 나중에 보면요, 성막을 실제로 짓기 시작하는 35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안식일을 지키면서 그들이 성막을 짓기 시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13절을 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13절, 14절, 16절에 계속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식일이 아니라 나의 안식일, 즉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요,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다라고 하시고, 안식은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면 곧 너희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께 속한 백성임을 나타내고 구별하게 하는 그런 증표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안식은 처음부터요, 우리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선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보면 안식과 성전은 계속해서 함께 언급이 되어집니다. 안식만 다루지 않습니다. 항상 성전과 안식이 언급되어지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신 그 성전에서 안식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안식일의 주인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14절을 보면요, 안식일을 강조하시면서 그날은 거룩한 날이고 그날을 더럽힌 자는 모두 반드시 죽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안식일이 뭐라고 안식일 어기면 왜 다 죽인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것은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15장에 언약을 맺는 장면을 나오는데요. 그 언약을 맺는 장면을 보면요, 제물을 둘로 갈라서 나누어 놓은 후에 그 제물 사이를 언약을 맺은 그 당사자들이 걸어가게 합니다. 그 행위가 의미하는 바는요, 언약을 깨는 자는 짐승과 같이 죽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는요, 그 하나님의 백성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증표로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요, 강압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이 죽은 삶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강조하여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창조의 질서 안에 살지 않는 그 백성들의 삶을 멈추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반드시 죽게 된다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15절을 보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죠. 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거룩하게 만드신 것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2장 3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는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만드신 최초의 대상이 뭐라고요? 일곱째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안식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 안식 안에 거한다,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안식한다는 것은 내가 주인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이 신앙의 행위가요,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엿새 동안 일하는 것의 전제가 뭡니까? 안식을 지킬 줄 알아야 6일 동안 일할 때도요, 그 일이 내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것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이 안식이라는 것이죠. 내가 주인 돼서 일하지 않고 청지기로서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뿐만 아니라 충성되게 일할 수 있도록이요, 우리는 안식 앞에 멈추는 것이죠. 그래서 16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안식일이 대대로 영원한 언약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누구도 예외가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그 창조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요, 17절에 영원한 표징이다라고 말씀합니다. 13절에 이어서 다시 표징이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반드시 그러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그 백성들과 함께 언약과 관련해서요, 표징이라는 단어를 쓰셨던 그 성경의 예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요, 무지개 표징이죠. 창세기 9장 3절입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노아 시대에 홍수로 심판하시고 이제 다시는 인간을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그 언약을 맺으시면서 무지개 그 표징을 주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백성들에게 주신 것은요, 할례를 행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7장 10절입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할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그 맺은 백성들이 그 후손 대대로 지켜야 될 언약의 표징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세 번째로 언약을 맺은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요, 오늘 본문의 안식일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은 그냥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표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안식일의 표징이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킴으로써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분, 우리가 그 안에 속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사는 삶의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안식일은요, 내 삶을 내 힘으로 내가 살아왔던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곳으로부터요, 의도적으로요, 그 삶으로부터 내가 힘을 다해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 하나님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통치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이라는 그 뜻 가운데요, 멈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안식일은 우리에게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하는 표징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완전한 그 표징이요, 이 안식이라는 것이 안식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이요, 성막을 지으라는 25장부터의 말씀의 결론으로서 이제 끝이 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성막을 짓는 과정 가운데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신 그 뜻이요, 성막에 임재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겁니까? 너희를 지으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그리고요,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이 언약을 마지막으로 성막을 지으라는 말씀 속에 마지막 명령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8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돌판에 직접 새겨주셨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말씀은 어떻다는 겁니까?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 말씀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안식의 핵심, 그 본질을, 그 주제를 우리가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특별히 안식일은 십계명, 제4계명이죠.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우리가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저희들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명기 5장 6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구원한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요, 이 구원이요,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난 다음에 당신의 백성으로 자녀로 삼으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십계명 안식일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구원의 조건으로 십계명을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십계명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게 아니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지켜야 될 것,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 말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들, 모든 계명들, 모든 규례는요, 구원에 도움이 되는 것들만 우리에게 명령하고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말씀은요, 우리에게 유익한 거라는 거죠. 반드시 필요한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14절 15절에 안식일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전혀 타협의 의지가 없습니다. 이것 또한 무엇입니까? 반드시 지켜라 이런 말이 아니라요, 안식일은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아니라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강조한다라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창조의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다시 말씀하셨죠. 그래서요, 인간이 어떤 그 본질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서 떨어지면요, 하나님이 죽이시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 인간이라는 것을 이 말씀 속에 담아 주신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식하지 않고는 인간은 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요, 우리의 생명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떤 취향의 문제나 더 잘 되기 위해서 안식을 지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안식일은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죠. 애초에요, 인간은 이렇게 그 하나님 안에서 안식일을 지키도록, 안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을요, 일주일에 한 번만 지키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매일의 삶을 안식일처럼 지키는 걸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일주일 내도록 매일매일 안식일처럼 하나님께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 한 날을 기억하면서 지키라고 하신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요, 우리가 매일매일 안식일을 지키는 듯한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안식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25장에서 우리가 이제까지 보았는데요, 성막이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죠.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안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시는 것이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요, 일을 멈추는 거, 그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이 말은요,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소극적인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 안식일을 행한다라는 것은요, 오히려요, 행한다라는 것, 적극적인 그 어떤 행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열심을 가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일을 매일매일 지키는 것은요, 주님께 더욱더 적극적으로 내 삶을 맡겨드리는 겁니다. 더 적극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더 많이 그 주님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표현하는 적극적인 그 행위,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로잡으실 수 있도록 그분께 우리의 시간을 포함한 삶을 드리는 적극적인 그런 행위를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안식일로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우리가 온전하기 때문에, 완전하기 때문에 주님의 소유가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소유가 되어야지요. 주님께 맡겨야지 완전하게 되어지고 온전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서를 바꾸면 안 됩니다. 우리가요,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되면요, 주인이신 주님이요, 주인의 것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주인의 것을 주인이 바꾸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처럼 저희가 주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면요, 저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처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그 안식일을 날마다 우리가 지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참된 평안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이 주신 그 안식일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내어드리고 맡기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